이 농막은요, 대목장을 데려다가 모셔다가 직접 여기서 지으신 거래요. 아까 껌껌해서 안쪽 깊이 못 보여드렸는데요. 불 켜는 데를 찾았어요. 안에 깊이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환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동으로 와인이 있네요. 진짜 혐오시설 전혀 없고요. 이 주인이 아팠대요. 아프셔서 이런 걸 찾으셨다고 합니다. 해발 700m 이상, 남향에 주변에 묘가 없고 그 농사 짓는 땅이 없어서 농약도 뿌리지 않는 곳, 그런 곳을 찾으셨는데 딱 이곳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몸이 좋아져서 완치가 되셔서 이제 서울로 돌아가신다고 합니다. 지금 매매하는 가격은요, 이 주인이 들어간 비용보다 한 절반 값에 내놓는 거라고 해요. 공을 많이 들이셨다고 합니다. 오늘의 물건지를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단풍과 계곡이 너무 잘 어울리는 한 폭의 그림이라서 차에서 잠깐 내렸어요. 여기는 해발 약 600 정도 되거든요. 단풍이 거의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이렇게 아스콘 포장도로로 잘 되어 있고요. 계곡물이 이렇게 많고 맑습니다. 들어오는 길도 참 예쁜 오늘의 물건지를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저 멀리 가리왕산이래요. 이렇게 풍경이 아름다운 해발 700m의 청정지역입니다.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가 들어서 있는 곳이고요. 아스콘 포장도로가 끝까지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작은 실개천도 흐르고요. 산책로도 있어요. 뒤쪽에는 분유림이 있어서 약간의 부지를 추가로 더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마당에 자갈을 깔아서요, 풀이 안 나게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단열에 신경 써서 지은 농막입니다. 평창군에서 허용되는 법규 내의 농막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쪽 비닐하우스는요, 굉장히 좋은 보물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여긴 집을 지으시려고 장비를 많이 장만을 해 두셨다고 해요. 여기는 산으로 가는 오솔길 같은데요. 실상은 저 끝에 보이는 그 토굴입니다. 그 자동 환기 시설이 되어 있는 서울대에서 개발한 거라고 해요. 꽤 고가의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전쟁 나면 피하는 땅굴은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수납장을 안에 짜 넣었어요. 그래서 수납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찾기도 편하겠죠? 북한이 파놓은 땅굴은 아니에요. 이렇게 세 개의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계단을 걸어서 올라가면은요, 요거는 표고목 덮어놓은 거고요. 저 뒤쪽이 군유림인데요. 평평한 부지가 약 150평에서 200평 정도 된다고 해요. 거기는 추가로도 사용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 100평 정도 되는 비닐하우스인데요. 비닐하우스를 이런 공간으로 한 세 군데 정도를 이렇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넓은 공간을 쓰실 수가 있는데요. 일부는 이쪽에서 막아놔서 전체 보실 수는 없지만 그 작은 주방 시설이랑 비와도 사계절 사용하실 수 있는 바베큐 파티장이 준비되어 있어요. 토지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평탄 작업이 다 되어 있고요. 석축 작업까지 다 완료되어 있습니다. 저 끝으로는요, 배수로도 깊게 파져 있어요. 그래서 물이 많이 내려와도 걱정이 없으실 거고요. 여기 경계에 심은 나무는 아로니아 나무입니다. 저기 보이는 저 빨간 나무는 마가목이에요. 건강에 좋다고 하는 그 마가목. 땅이 넓어서 다 농사를 못 지으시고요. 일부는 잡초 매트를 깔아서 이렇게 풀이라도 안 나게 해 놓으셨고요. 한쪽 끝으로만 텃밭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해발 700m니까요. 자라지 못하는 나무도 있어요. 따뜻한 데서만 사는 나무, 이런 것들은 가려서 심어야 합니다. 농작물도 그렇고요. 텃밭은 지금 현재 요만큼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요거로도 충분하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토지에 건축 허가를 받아 놓으셨어요. 약 28평 규모에. 여기서 집을 지은다면 저 멀리 가리왕산을 바라보는 전망이 훌륭한 자리가 될 것 같아요. 딱 집터일 것 같아요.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두 동인데요. 한 동은 공구함이고 한 동은 농사용품을 놓기도 하고요. 전천후 놀이터이기도 하고요. 저 마가목이 있는 그 뒤편 쪽으로 산책로와 작은 실개천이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는 데크도 있고요. 마당 전체에 자갈을 깔았어요. 그리고 풀은 잘 뽑고 이렇게 군데군데 있는 거는 꽃잔디예요. 봄에 굉장히 예쁘겠죠? 그리고 경계에는 나무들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농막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농막은요, 대목장을 데려다가 모셔다가 직접 여기서 지으신 거래요. 그래서 단열에 중점을 두셔서 지은 집이고요. 겨울에 지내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바닥은 그냥 전기 필름 난방이 아니고요. 전기 온돌 난방이에요. 그래서 더 따뜻하다고 그러시고요. 채광이랑 환기랑 좋게 창문을 많이 내셨어요. 외국 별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주방입니다. 최근에 그 욕실도 한 800만 원을 주고 새로 다 고치셨다고 합니다. 작으니까 곳곳에 이렇게 작은 수납장, 선반 이런 거 많이 설치하셨고요. 새로 고친 덕분인지 화장실도 너무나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으로 이렇게 수납장 빼놓지 않고 만들어 두셨고요.
2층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납장 해 놓으시고요. 한 명이서 잘 수 있는 공간 나오겠네요. 이 물건은요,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고요. 대지는 1600제곱미터예요. 484평이고요. 건물은 20제곱미터 6평이고요. 일반 목구조로 지으신 집이고요. 남향이고 매매 가격은 6천만 원 인하된 2억입니다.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횡성 세원부동산이었습니다. 아까 껌껌해서 안쪽 깊이 못 보여드렸는데요. 불 켜는 데를 찾았어요. 안에 깊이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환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동으로. 이게 선반장을 다 짜 넣어서 수납량도 많고요. 찾기도 쉽겠죠. 습기 안 차고 적정한 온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인이 있네요. 거금을 주고 장만하셨다고.